아빠 이름 윤석열, 어, 엄마 이름 김건희, 엄마 아빠 이름 문재인, 엄마 이름 뭐 이렇게 써있어. 뽑아 안 뽑아?
뽑을래요.
뽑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옛날엔 그랬단 말이야. 직업도 써있어. 가로 가로 들고 대학 교수, 아빠 이름 가로 가로 대통령 써있단 말이야.
오.
옛날에 그래서 가능성이 있었던 거야. 더 웃긴 거니까 지금은 봉사활동 시간만 쓰는데 옛날에는 봉사활동 어디 갔는지도 써놨어. 근데 네가 봉사활동을 가는데 솔직히 말하면 뭐 주민센터 이런 데도 대부분 합니다. 정상적인 애들은 그래요. 백이 없으니까. 그런데 삼성과 함께하는 캄보디아 우물파기 이런 걸 했어. 그런 게 써있다니까? 그럼 보면 대학생가 아, 씨발 이건 이사님 아들 아니야? 바로 뽑아. 그래서 옛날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었던 거야. 지금 많이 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특에 여러분들이 봉사활동한 거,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태도 이걸 다 쓴단 말이야. 그 선생님들이 되게 갑질이야. 중학교와 고등학교 차이점이 이거예요. 왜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뭐, 나 들어가면 아시겠지만 왜 이렇게 힘들게 굴고 우리 시험 문제는 이렇게 족같이 어렵게 내나, 이 이유가 그거야. 못하면 네 탓이고 잘하는 건 내 탓일 거야. 선생님이 괜히 흠잡힐 이유가 없어. 여기다 나쁘게 쓰면 되거든. 애 둘이 싸웠어. 옛날 같으면 아 왜 싸워? 니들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되는데 어 니들 둘이 학폭이 열릴게. 일로 와. 제일 편해진 거야. 옛날에는 선생님들이 너 왜 싸워? 왜 화해! 새끼! 말하는 거 아! 막 때리고 막 그랬다. 오히려 그게 날 수도 있어. 평생 기록에 남는 거야. 너희들 싸웠다고. 선생님 편해졌지. 애들한테 감정 소모할 필요 없잖아. 니들 왜 싸웠어? 물어보고 왜 너는 그 애한테 그래? 옛날에 선생님들이 그랬다. 우리 때는. 너희들 부모님 때만 해도. 근데 지금은 너희들이 싸우면 어 싸운 거 끝났어. 어 일로 와. 경찰서 먼저 보내. 그리고 이제 학폭이 여는 거야. 학교에서. 징계만 매기면 돼. 그래서 좀, 좀 옛날같이 이렇게 살겨운 선생님들이 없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살겹게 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히려 옛날 초등학교 때나 유치원 때 같이 어린이 지낼 때 같이 선생님 이거 좀 알려주세요. 저 잘 모릅니다. 선생님 이러고 인사하지 말고, 응? 다정하게 가서 좀 더 학원 선생님들 마찬가지. 여기 선생님들이 너희들한테 꺼져 이렇게 농담이겠지. 여기 사람 중에 우리가 어떤 어떤 선생님들 여러분한테 절로 가 이 새끼야 이런 얘기 하는 사람 없어요. 나 빼고. <laughs> 나는 이제 보통 꺼져 새끼야 뭘 네가 왜 물어보는데 막 이렇게 하지만 그거 놀리는 거고 선생님 그런 사람 없습니다. 물어 뜯어서 다 뺏으세요. 솔직히 말해 선생님 머리 다 뺏어가는 게 제일 좋잖아. 그죠? 우리 학원 선생님들 머릿속에 있는 거 국어 지식 뽑아가고 영어 지식 뽑아가고 말 그대로 세포 하나 빼가는 게 더 빠르죠.
세 번 못 뺏어가니까 질문 많이 남기시라고. 내가 진짜 부탁하는 거야. 여러분들 하, 학원 선생님, 학교 선생님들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뽑아가세요. 지금 다시 이게 왜 함정 얘기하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이거는 음수예요. 이 봐봐. 이가 더 커, 루트 오가 더 커.
루트
루트 오가 더 커. 그럼 나중에 이거 음수 나와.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함정 파놓고 합니다. 됐어요? 중학교 때는 항상 루트 오부터 써 있어요. 항상 큰 수부터 쓰는 거야. 이것도 좀 이따 내가 졸라 편한 법 가르쳐줄게. 학교에서 여태까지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했던 방법과 다른 점 얘기할게. 자, 얘도 그래서 켤레수를 분모에 곱해줘야 돼. 분자는 상관없어. 됐어요? 켤레수 아까 누구 곱한다고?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 이 마이너스 i를 곱합니다. 됐어요? 자, 분모 한 번에 가볼까요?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맞습니까? 합차 공식 보여요? 그럼 앞에 거 제곱하니까 얼마? 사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야.
i 마이너스
그렇지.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그 다음 하나씩 전개하면 돼요. 전개하면 육! 그 다음에 플러스, 아, 이거 먼저 할까요? 원래 뒤에 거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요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삼 아이, 요렇게 하니까 플러스 십 아이, 플러스 몇 아이? 칠 아이. 됐어요? 그 다음 뒤에 거 요렇게 할게요. 마이너스 오 아이의 제곱, 마이너스 오 아이의 제곱은 플러스 오.
플러스 오.
너무 빨란가요? 할만해요? 좋아요. 그럼 그 답은 얼마예요? 그러면 오분의 두 개 더하니까 십일 플러스 칠 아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잠깐만, 유리화 이제 좀 편하게 연습할 거야. 아이 나오는 김에 중학교 때 공부한 거 싹 다 볼게. 시작은 이거예요. 중학교 때요. 귀엽고 깜찍할 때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일을 유리화하라. 중학교 일 학년 때 제일 많이 나와. 중학교 삼 학년 때, 그치? 응, 분자 보면 아직도 루트 이 마이너스 일 곱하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하면 안 된다. 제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 근데 중학, 초등학교 방법이 필요해. 초등학교 졸업했지, 형님? 기억 안 나?
네.
응, 그래, 알았어. 삼분의 네모는 육 써있어. 누님 네모 얼마예요? 이거 네모 얼마예요? 어? 살살 말하면 이 새끼 노리고 있었지 너. 두 번 물어본 다음에 십팔 이럴라. 열여덟이죠. 형 어떻게 열여덟이야?
아래에 있는 걸 옆에 있는 거 곱해요.
이렇게 곱하는 거야. 이렇게 곱하면 여기 십팔이야. 초등학교 책에는요, 좌변, 양변에 삼 곱한다 이런 말 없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거속시가 잠깐 나오는데 뭐 소금물도 초등학교 때 잠깐 나오거든? 잠깐 나올 때 여러분들 이렇게 가르쳐. 이렇게 곱하면 여기 써있다고 배워. 다시 오분의 네모가 있는데 이야. 십. 이해되셨어요? 잘 봐. 그래서 아니 봐봐, 이게 고등학교 일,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여러분들 이거를 갖다가 잘 터득하지 못하고 맨날 풀이가지고 쫙 쓰는 애들이 있어. 왜, 왜 이렇게 몸을 흔들대고 왜 그래요?
아, 예.
뒤에 카메라에 의식하는 거예요? 이, 네가 계속 움직이면 여기 막 초점 막 틀어지는 거 일부러 확인하려고 그런 거지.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다시 잘 봐. 고등학교 삼 학년 되면 풀이 과정이 굉장히 긴 것들이 많은데 딱 두 줄 만에 끝내는 방법 중에 하나야 이게. 이게 시작이야. 여기 루트 이고요. 얘는 루트 일이지. 루트 일로 보여야 돼. 루트 이와 루트 일로 보여? 루트 이와 루트 일은 알맹이끼리 숫자가 얼마 차이나?
일,
일. 다시 이거 루트 일로 보여야 돼. 알맹이끼리 숫자가 차이가 얼마 나고 있어?
일,
일,
일. 그럼 여기 분자에 일 써 있잖아? 그럼 가운데 부호만 바꾸세요. 이게 답이야. 알거든요. 이제 시작이야. 루트 오 플러스 이분의 일 써 있어. 여기 루트 사지? 루트 사지? 여기 루트 오지? 알맹이끼리 차이가 얼마 나고 있어?
일,
일. 그럼 분자에 일 써있네? 그럼 얘는 가운데 부호만 바꾸면 돼. 이게 유리화 끝난 거야. 겨우 하나 아니야. 오늘 끝까지 갈 거야. 중학교 삼 학년 때 너희들이 유리화를 얼마나 무식하게 배웠는지 다시 갈 거야. 한 번 더 간다. 루트 십 마이너스 삼분의 일 써있어. 루트 구로 보여요?
네,
알맹이끼리 차이 얼마나 나고 있어요?
일,
일,
일. 근데 여기 일 써있지? 루트 십 플러스 삼. 가운데 부호만 바꾸면 돼.
구,
됐어요? 됐어요? 믿어도 돼요? 왜 그래요? 그럼 이렇게 곱하면 십 마이너스 구는 일 여기 써있잖아. 아까 했잖아. 이렇게 곱하면 여기 써있는 거라고. 오 마이너스 사는 일 써있잖아. 이제 일 단계 끝났다. 이제, 이제 가자 다시.
아, 일,
무슨 분자분모의 켤레수를 곱해. 루트 십삼 플러스 루트 샵분의 일 써있어. 여기 분자가 얼마 있으면 좋을까요?
이,
아니야! 얘네끼리 알맹이 차이 얼마 나고 있어?
삼,
삼. 그럼 분자에 얼마 써있으면 돼?
삼,
삼. 그러면 얘는 가운데 뭐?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아니 십삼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야. 이제 슬슬 시작이야. 다시 얘네들의 알맹이 차이가 써있으면 가운데 부호 바꾸면 돼. 왜요? 그럼 이렇게 곱하면 네가 나온다고 그랬지. 그럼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삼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형님 이해됐어요? 오 마이너스 루트 이십분의 하하! 분자 얼마?
오, 오,
오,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 플러스 루트 이십.
플러스 루트 이십,
루트 이십 나중에 바꾸세요. 뭐 이 루트 오를 바꾸던지. 됐어요? 어, 다시. 됐어? 네? 네? 슬슬 보여요? 슬슬 보여요? 다시 루트 십삼 플러스 루트 십인데 아까 얼마 있어야 된다고?
삼,
삼.
사,
근데 이 새끼 일밖에 없어. <laughs> 열심히 그래도 일밖에 없어. 어, 원래 얼마 있어야 되는데?
사,
삼. 그런 게 있잖아. 어떤 애들 저기 그 나쁜 애들 있잖아. 나쁜 애들. 너가 아니야. 나쁜 애들은 공부 못하는 거 누구 탓이래?
엄마,
어, 봐요. 나쁜 애들은 공부 못하는 걸 다 엄마 탓으로 해요. 지금 얘네 차이가 지금 얼마 나야 돼?
삼,
삼,
근데 여기 없잖아. 지가 없잖아. 그럼 엄마, 엄마! 이거 내놔 이런다고. 그래서 엄마한테 갖다 준다. 엄마, 엄마! 그러면서 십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 차이를 엄마한테 보내면 돼요. 왜요? 그럼 이렇게 곱하면 얼마? 삼. 이렇게 곱하면 얼마? 십삼 빼기 십삼.
일,
아, 보여요? 근데 무슨 말인지 이해 안 돼요? 아직도? 네가 공부 못하는 거 누구 탓이라고요?
엄마.
이거 봐! 이거 나쁜 애예요. 됐어요? 다시 차이가 나는 게 삼이 여기 없으면 됐어요? 엄마한테 갖다 주면 돼요. 엄마한테. 다시 루트 십오 마이너스 루트 시, 아니 오 할래. 오 분의 여기 얼마 있어야 돼 원래?
십.
십. 근데 여기 일밖에 없어. 누구 탓이라고?
엄마.
엄마. 분모 얼마?
십.
십. 그 다음 분자는?
루트 십오 플러스 루트 오.
오케이?
네.
이유는 다시 이렇게 곱하면 얼마 나와?
십.
십. 이렇게 곱해도 십. 여태까지 힘들게 인생 살았다는 게 후회되죠? 자, 한 번 더 갑니다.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 갑니다. 루트 십삼 더하기 루트 십인데 아까 여기 원래 얼마라고?
삼,
어, 근데 이번에 육 써있어. 샹! 육 써있다고. 육. 육 됐어요? 삼만 있어야 되는데 육까지 있어. 그러면 어머 형님 길 가다 뭘 주웠어. 네 거야 엄마 거야?
제 거죠.
그렇지. 내 건 내 거야. 됐어요? 잘못된 건 다 엄마 탓이고 내가 잘한 건 다 내 거야. 그래서 육을 무시해. 왜? 나는 가져올 거니까. 내 건 내 거니까. 됐어요? 그리고 차이가 얼마여야 된다고? 삼.
삼,
근데 그거 누구, 누구 탓이라고?
엄마,
엄마 탓. 그러고 나서 루트 십삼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쓰는 거야. 그건 나중에 약분하면 돼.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다시 루트 십, 십, 루트 칠 빼기 루트 삼분의 여기 원래 얼마 있어야 돼?
사.
사. 근데 이밖에 없어.
엄마,
됐어요 형님? 어, 누구 탓이라고? 차이 나는 거 누구 탓이라고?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됐어요? 내 건 내가 가져온다고 두 배. 됐어요? 그리고 가운데 뭐? 바꾸세요. 끝. 됐어요? 어, 유리화 이제 아시겠어요? 이해됐어요? 다시 루트 플러스 어, 루트 이분의 됐어요? 여기 삼 플러스 어, 루트 이 이렇게 써있어. 어, 너무 복잡한데 이러지 마시고 한번 가자고. 됐어요? 차이 얼마나 나고 있어요?
삼,
그럼 누구 탓이라고? 엄마. 엄마. 됐어요? 그 다음 내 거는 내 거.
네,
내 거는 내 거. 됐어요? 그 다음 가운데 부호 바꿔서 이러면 끝난 거였어요.
음,
됐어요? 중학교 때 이렇게 안 가르치잖아. 이게 다시 한번 얘기하면 유럽에서 이렇게 가르쳐.
오,
그러니까 우리보다 걔네들이 계산이 빠르고 걔네들 뭐 십구 구단 뭐 이렇게 외우기도 인도 애들 영국 애들 외운다 그러는데 얘네들은 계산을 이렇게 해요. 우리 같이 막 켤레수 곱하고 막 이걸 가르치지가 않아. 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이론 가지고 한 번만 딱, 딱 하고 끝낼게요. 루트 오, 루트 오 아까 했지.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칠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됐어.
어, 됐어요? 응. 다시 차이가 얼마나 나고 있어?
삼.
삼. 근데 없잖아. 삼이 분자 없잖아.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 없으면 엄마한테 가. 엄마! 엄마 해줘! 이러잖아 니들. 아니 니들 가다 뭐 바지 찢어지고 그러면 누가 할 때 엄마! 이러면 엄마. 삼. 엄마한테 가지고. 그리고 내가 주, 길 가다 주운 건 내 거. 그리고 가운데 부호 바꿔서 이렇게 끝내시면 되는 거예요. 어, 이게 유리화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지. 어떻게 보면 몇 번 하면 더 빨라. 그래서 고삼 돼서 이게 계산이 나중에 막 지워지거든. 근데 그런 문제 보게 될 거야. 이 학기 때 좀 먼저 봐. 나 이 학기 책이 나오긴 나오는데 그건 짧아. 그래도 백 개야. <laughs> 됐어요? 백 개. 백 개 정도 막 유리화해야 돼. 어차피 지워지는 건 아는데 어떻게 지워, 건너뛰고 지워질지 한 박자 건너뛰고 지워, 한 박자 건너뛰고 지워지고 막 이래. 고삼 올라가면 막 한 세 칸씩 떨어져서 지워지는 게 있어. 이과 가게 되면은 다섯 개 사라지고 살아있다, 다섯 개 살아있고 막 이렇게, 이렇게 되게 돼. 그거 할 때 이렇게 유리화를 해버리면 그냥 순서가 보여요. 그때 가서 이제 나중에 유용하게 쓸 거야. 지금은 요 방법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나중에 기억날 거야. 아니고 아니면 저 고삼 때 뭐 저랑 하실 수 있으면 하는 거고 못 하면 뭐 할 수 없는 거고 다른 분하고 하면 되는 거고. 아, 뭐 여러분들이 고삼 와서 우리 학원에서 저랑 수업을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겠지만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뭐 알겠지만 공개 수업이라는 걸 고삼들 했어요. 저 다른, 다른 학원 다니는 애들도 있고 다른 캠퍼스, 소사 캠퍼스 다니는 삼 학년도 있고 여기 나한테 수업 안 듣는 삼 학년, 이 학년들도 있었고 안 듣는 애들이 더 많지 나한테 듣는 애들이 더 많진 않잖아. 근데 엊그저께 공개 강의하는데 한 백여 명이 왔어요. 고삼 예비 고삼. 그래서 원장님 보고 물어보셨나봐. 누구한테 수업 들을지. <laughs> 지금 큰 문제가 생겼어. 그래서 원장님 지금 시간표를 못 잡아. 나만 다 듣는다고 그래서 지금 수학쌤 세 분 들어갔는데 <laughs> 진짜 상담 전화하고 있어. 어, 그 쌤도 잘해. 난 분명히 그 쌤들도 잘한다고 그랬는데 왜 내 수업 들으려는지 모르겠어. 상담 전화해서 지금 다른 반, 다른 선생님한테 듣게. 여러분들 내년, 내후년쯤 삼 학년 돼서 저한테 잘 들으시면 참 좋을 텐데. 아니요, 저는 윗반도 아랫반도 뭐 다 해요. 뭐 중간반 빠지고 뭐 그런 거 없어요. 됐어요? 골고루 하게 되니까 어, 조금 세련되게 공부하는 분 저한테 좀 연습 좀 하세요. 이렇게 제가 일 학년 때 이렇게 미리 알려드리니까 수학이라는 건 좀 세련되면 굉장히 편해요. 세련되게 풀 수 있게 한번 해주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나중에 백십일 페이지 유제 문제 푸시고요. 백십이 페이지 갑니다.
페이지 백십이 보시면 여기다 밑줄 그어야죠. 네, Z가 실수일 때 밑줄 딱 긋고, Z가 실수일 때 밑줄 긋고, 어디 부분이 영이란 소리야? 허수 부분 영 쓰세요. 한글로 허수 부분 영, 허수부 영. 다시 이렇게 써야 돼. 허수부 이퀄 영. 됐어요? 됐어요? Z가 실수일 때 밑줄 긋고, 그다음 순허수 밑줄 긋고, 순허수는 어디가 영이라고요?
실수.
그렇지. 실수부 이퀄 영 쓰시면 되죠. 커피는 제가 사올게요. 여러분들 괜히 보냈다가. 다 여기서 자습하시죠? 수업 있어요? 뒤에 오늘 수업 있는 사람 과학이나 뭐 없죠? 여기죠? 어, 제가 커피 사올게요. 내가 가져올 테니까. 내가 가지. 너희들 시키면.
아닙니다. 저희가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너희들 괜히 자습하는 자습 시간 빼먹어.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보내요? 난 편하지. 네가 가면.
제가 하겠습니다. 뛰어갔다 올게요.
뛰지 마. 절대 안 돼.
걸어갈게요.
절대로 고등학교 올라와서는 뛰지 마세요. 학교에서도 체육 시간에 뛰게 돼 있는 공간이 아닌 곳에 뛰지 마세요. 다치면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내가 덧붙여 얘기해. 남학생들 축구하지 마세요. 여학생도 마찬가지야. 축구하지 마세요. 만병의 근원입니다. 학교 다녀 다리 부러지고 뭐하고 무슨 상태만 나빠지면 다 자기 탓이야. 그것 때문에 괜히 학교 지각하고 옆에 사람 가방 들어줘야 되고 엄마 데려다 줘야 되고 수행평가할 때 혼자 아프고 이래.
빨리.
예, 학교에서 치료해주고 하는 건 다 좋아요. 하지만 자기 손해야. 절대로 축구하지 마세요. 절대로 농구하지 마세요. 진짜로 부탁하면. 괜히 배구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신안고등학교 애들 배구하다 다 자빠진 새끼 김민 김, 아, 이 새끼들 진짜. 얘네 형 친구들 잔뜩이야 잔뜩 진짜. 우리 반에서 제일 그냥 그 운동한다고 좋아해. 얘네 형이 반 옮겨달라는 게 뭐냐면 운동 좋아하는 애들 너무 많아서 그런 거야. 우리 반 나랑 수업하는 건 좋은데 운동하는 애들 맨, 맨날 노니까 아 아파요 막 이러고 오고 수업 나가려면 아 아파요 맨날 이러는 거야. 리듬이 깨지는 거야. 얘네 형이 그랬어. 얘네 형은 공부하고 싶어서 왔는데 맨날 그러는 거야.
그랬었어요.
응?
그 축구하다가 늦게 들어온 놈 때문에.
어, 그 얘기 했어. 축구하다 맨날 늦게 들어오고 내가 맨날 잔소리하게 되고 줄 서놓고 지는 또 헤, 잘했잖아요 뭐 이지랄하고 주말마다 빠지고 배, 뭐 배, 배구 대회 이놈의 씨발 배구 대회는 왜 이렇게 많어?
하지 마세요. 진짜 손해야. 고등학교 때 그거 잘했다고 해서 상 주는 사람 한 명도 없어. 그거 잘했다고 대학 가는 사람 한 명도 없어. 그러니 프로게이머를 하세요. 그게 더 빠를 수도 있어. 운동으로 대학이요? 대한민국에 축구부 없는 고등학교 있어요? 축구부가 일곱 개, 여덟 개가 있어. 한 반마다 축구부 있어. 그중에 축구로 대학 가는 애 있어요? 단 한 명도 없어요. 축구로 대학생 뽑는 건요, 운동 전국 대회에서 일, 이 등을 다투면 돼요. 그리고 다 뽑는 게 아니야. 그 중에 세 명, 네 명이에요. 우리나라 프로야구 얘기할게. 야구 선수가 제일 조금이거든? 전국에, 전국에, 전, 축구가 제일 많어. 근데 야구가 제일 조금이야. 근데 프로팀은 야구가 제일 많어. 오죽 없으면 외국 애들도 세 명씩 뽑고 막 이러고 있어. 물론 축구도 하겠지만. 오죽 없으면 메이저리그 하던 애들도 한국 와. 축구에서 뭐, 걔 빼고, 서울 에프씨에 있는 애 걔 빼고, 이렇게 까만 애 걔 빼고, 어디 세계적으로 유명하던 애 있어요? 어? 외국에서 야 얘가 왜 왔어 하는 애가 있었어요? 야, 축구에? 없어요. 근데 축구는 그런데 야구는 메이저리그에서 뛰던 애들이 한국 와 지금. 뭐 뿌이그라든지 뭐 홈런으로 막 몇백 개 치던 애들이 한국 오는데 우리나라 한국 우리나라 야구 선수는 우리나라 야구부가 백 개도 안 돼, 고등학교가. 근데 한 팀에 열 명, 열다섯 명씩이잖아. 백오십 명이야. 백오십, 아니, 열다섯, 한, 한 팀이. 그럼 몇 명이 졸업해? 천오백 명이 졸업해. 근데 프로팀에서, 프로팀이 열 개 팀이야. 야구팀이, 프로팀이 열 개야. 그래서 열 명씩 뽑아. 백 명을 뽑아줘. 일 년에 천오백 명 졸업해서 백 명밖에 야구단에 못 들어가. 그 열 명도 그럼 바로 주전이냐? 아니야. 오 년, 육 년 후보해야 돼. 물 나르고 청소하고 맨날 그 이천 같은 데서 어! 어! 이거 맨날 훈련만 받아. 어. 거기서 성공한 놈 한 명, 두 명이야. 일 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야. 이게 힘들어요. 되게 힘들어요. 근데 대놓고 얘기할까, 형님? 서울대 네가 공부를 고등학교 때 존나 열심히 야구를 하지 않고. 근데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뭐 서울대는 못 가더라도 연고대급으로 경영과를 나와. 그럼 너의 연봉은 얼마로 시작할까?
칠천.
칠천이야? 연고대 나와서 경영학과 나와서 연봉 칠천이야? 그러니까 서울대가 취업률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야. 서울대 취업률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 우리 자랑스러운 오산대학교 취업률 몇 프로래? 라디오 틀면 나와 가끔. 요즘 라디오 잘 안 듣지만 라디오에 오산대학교는 취업률 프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 취업률 몇 프로? 오산대학교? 백 퍼센트. 개나 소나 취업 다 안 돼. 근데 서울대는 취업률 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 백 명 중에 열여덟 명밖에 취업 안 해. 왜 그럴까요?
야, 서울대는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오산대 뭐 이런 데는 취업률 백 퍼센트래. 사업? 응? 사업? 사업도 취업이야 원래. 왜 취업을 안 하냐? 그 돈 가지고는 일 안 해. 과외 몇 개 뛰는 게 더 빠, 빠, 빠르지. 아, 과외해서 노는 게 낫지. 야, 십팔 퍼센트 취업해가지고 연봉 사천, 오천, 육천, 칠천 받아도 연봉 일억 이하는 취업을 안 해요. 서울대 애들, 연고대 애들이. 연세대학교 취업률 이십삼 퍼센트예요. 서울대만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이화여대 취업률 몇 프로야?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 나머지 뭐해? 과외나 하고 있는 게 훨씬 낫지. 아, 너가 너도 이화여대 나왔는데 연봉 사천오백이면 너 일할 것 같아요? 안 해요. 과외 사, 연봉 사천오백이면 한 달에 사백만 원밖에 못 버는 거야. 근데 과외 다섯 집만 놀아도 오백이야. 고등학교 삼 학년 과외 누가 그리고 서울, 서울대, 연대, 고대, 이화여대 나온 애들한테 백만 원밖에 안 줘요? 더 주지. 이 동네 과외 너희들 받아봤지만 다 아줌마 아저씨들이지. 진짜로 대학생들, 저 서울대 애들 이런 애들이 과외 여기서 해요? 안 하잖아. 근데 이 동네 과외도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이잖아. 그 아줌마들도. 아줌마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대학생들은 백만 원 내외란 말이야. 지가 과외를 해도 지가 책을 써도 그렇게 받거든. 그래서 취업을 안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야구선수 연봉 얼마예요? 축구선수 연봉 시작할 때 얼마예요? 모르죠. 우리나라 프로야구 선수 기본 네, 삼천입니다. 계약금을 많이 받는 거지. 계약금도 유명한 애들은 계약금을 줘요. 한 이억, 삼억. 계약금이고 연봉은 이천오백부터 시작이야. 축구는 이천오백에 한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주는 거야. 최저임금으로. 깨놓고 해서 파스값도 안 나와. 아, 축구하다가 이게 발길질 당해가지고 멍들면 파스값도 안 나올 거야 아마. 근데 그걸 주는 거야. 그래서 십 년 동안 있다가 유명해지면 그때서 이제 일군 야구 선수 되고, 그럼 그때부터 돈 좀 버는 거지. 십 년 돼야지 에프에이가 돼. 근데 축구 선수는 몇 살에 야-, 끝나요? 축구 선수는 몇 살이면 은퇴해야 돼? 손흥민이 지금 계속 압박받고 있잖아.
삼십오,
그 나이가 됐으니까.
사십?
사십이요? 손흥민이 사십이에요?
삼십 초반?
몰라요.
삼십 초반이에요. 야, 모든 운동선수는 삼십 대 초반이면 은퇴 생각해야 돼. 그래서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왜 이게 공부만큼 편한 게 없어요. 우리 여기, 여기 선생님들, 응? 한번 생각해봐. 저 고등부 선생님, 고삼 하는 사람 중엔 저 메가스터디에서 오시는 분이 있거든? 메가스터디거든? 그분이 제일, 제일 많더라고. 나 알고 봤더니 내가 제일 많은 줄 알았는데. 아, 존나 억울해. 씨. 알고 봤더니 그 형이 나보다 삼 년 선배야. 그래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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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네 선배야.
어, 그런 분들 수업해. 수업 잘해. 그 형. 영어 선생님.
여기.
응, 여기 영어 선생님, 국어 선생님도 한 분 더 있고. 여기 우리 여기 말고 고삼 하시는 분. 음, 고삼 하시는 분. 여기 고, 고일, 이 하시는 선생님들은 다 젊어. 다 젊어. 나보다 다 어려.
아, 저는 쌤이 제일 어려 보이셨습니다.
원장 다 아니야. 너 뭐 먹고 싶어? 너, 너는, 너는 일주일 동안 계속 사줄게. 너 원하는 거 말해. 야, 역시 표정 봐봐. 어, 할아버지네 뭐 이거. 너 원하는 거 내가 지갑을 줄게 내가.
루이비통 제가 봤습니다 아까.
아, 내 지갑? 아, 루이비통은 저거야. 그냥 저기 그 세차 카드 같은 거 넣고 다니는 거야.
아,
오,
어, 내 지갑은 저거야. 저기 에르메스야.
아,
한 개만 주세요.
어?
한 개만 주세요.
뭘 줘, 이 새끼야. 지갑이 두 개가 필요해. 뭐 세차 카드, 세차할 때 학원 요 카드키 뭐 그런 잡다한 거 넣는 건 루이비통. 음, 내 돈이나 뭐 돈도 몇 푼 안 넣고 다니지만 한 이만 원, 삼만 원 넣고 다니지만 돈하고 내 카드는 에르메스. 그 에르메스도 얼마 전에 열받아서 샀어. 짜증나가지고. 그 수업하다가 수업하다가 고삼 애들인데 하도 말을 안 들어가서 문제 풀어 이 새끼야 그러면 샀어. 뭐 승질이 나니까 그거밖에 할 게 없더라고. 내 스트레스 풀게. 이렇게 기분 좋으면 얘한테 쓰지. 어, 헛소리해서 미안해요. 다시 가자. <laughs> 자, 첫 번째 요식에서 Z가 실수일 때 그리고 Z가 순허수일 때 음, 값을 각각 구하시오 이랬어요. 그렇죠? 그럼 전개 한번 해보란 소리야. 그래서 전개하니까요 일이네요. 그 다음 이렇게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사 아이죠. 그 다음 플러스 엑스아이 되고요. 그 다음 요렇게 갈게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 엑스아이의 제곱이니까 아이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정리 좀 예쁘게 해주면 얘는 일 플러스 사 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 아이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실수가 될 때와 순허수가 될 때 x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다시 실수가 된다는 소리는 어디 그 부분이 영인 거야? 허수 부분. 여기가 영이야. 그럼 x가 얼마?
사.
사. 순허수가 되래. 그럼 여기가 영 되면 되는 거지.
네.
그럼 x의 값이 얼마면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너무 빨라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지금 일 다, 어, 옆에 백십삼 페이지 필수 예제 삼 번 한번 지금 풀어보세요. 오늘 여러분들은 숙제가 백십사 페이지까지가 숙제예요. 이런 설명 안 되는데 백십사 페이지까지가 숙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요. 저는 커피 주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쿠팡이츠.
평택 성동초등학교 맞나?
예.
그치? 여기가 평택 초등, 저 성동초등학교지, 거기가. 여기 커피, 여기 메가커피가.
네.
아니야?
평여중 쪽인, 어?
평년,
아닌데?
성동초 저기 한 한강쪽
성동초는 좀 많이 멀어요.
그치?
한강쪽이요.
평여중 사거리 쪽 걸요.
선생님 눈에 혹시 상처신가요 이거? 여기
호랑, 호랑이랑 싸우시다가.
아니야. 아니, 여기 왜
맹수 네 마리가.
평택 여중점?
예.
네.
근데 왜 더 멀게 나오지? 평택 여중점이?
예?
왜 얘가 더 멀게 나와? 평택 여중점이? 다이소?
예?
다이소가 있어요.
응, 다이소가 있어. 평택 여중점은.
맞아요.
맞아요?
다이소가 있어.
저까지 가야 돼.
거기가 더 가깝다고? 아, 제일은행 맞네, 여기네. 어. 자, 보자.
어?
다이소가 있었어.
메뉴 바꿀까?
나 주문 들어가.
메뉴 혹시 뭐 있는지 봐도 되나요?
이미 끝났어. <laughs> 너는. 자, 우선 아이스티, 아이스티. 오, 이렇게 길어. 와, 졸라 많이 들어가네. 복숭아 아이스티. 복숭아 아이스티 맞죠?
네.
세 개. 샷 추가는 아니죠. 어, 야, 왜 배달로만 돼? 나 배달 아니야. 픽업이야. 어이씨. 야, 픽업이 없어.
배달을.
배달, 배달밖에 없는데?
그냥 뭐 메가커피점에다 전화를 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야, 갔다 와. 영상 끌게요.
아, 영상.